이 성경의 모든 내용은 영생에 초점 맞추고 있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율법교사라는 말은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을 잘 아는 교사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율법교사에게 오히려 반문합니다. 너 성경을 많이 알고 있지 않냐? 성경에서 뭐라고 기록했냐? 이러니까 그가 금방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를 행하라. 그러면 영생을 살고 이를 행하지 않으면 멸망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내 이웃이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근데 예수님이 대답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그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근데 이 강도 만나가지고 그냥 강도가 아니고요. 옷을 벗기고 때려 그의 죽은 것을 그 강도는 버리고 가버린 거예요. 조금 더 두면 죽는 겁니다. 근데 마침 이 제사장이 그 길로 지나가다 그를 보고 피해 지나가고, 이와 같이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해 지나가고, 이게 뭐냐면요, 제사장은 지금 말하면 목회자예요. 레위인은 요즘 말하면 장로, 집사, 권사 이런 분들이 직분자예요. 이 사람을 살릴 생각 없이 그냥 피해서 지나갔습니다. 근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 이 사마리아 사람 누구냐면 유대인들이 가장 멸시하는 사람이에요. 그 유대인들을 돌봐줄 필요가 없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유대인들요, 여행하는 중에 자기가 어떤 여행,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관광을 다니는 그런 여행이 아니고요, 어떤 중요한 자기 업무를 위해서 이제 가고 있는 중에 이 사람을 보니까 지나칠 수 없어요. 그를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그 당시 치료법이에요. 자기 짐승에 태워, 자기가 지금 타고 온 짐승에 오히려 이 강도 많은 사람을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요즘같이 병원이 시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막 가서 이제 돌봐주었다.
이튿날 그가 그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돈을 주었다는 거죠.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내가 반드시 이 사람 내가 지금 급해서 가니까 돌아옵니다. 오면 지금 현재 비용을 주었지만 이 가지고 부족하다면 내가 더 주겠습니다. 내 생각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이 율법 학자가 말했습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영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리고 이 사랑을 가지고 이 사랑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사랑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얼마인지 불신자도 다 합니다. 불교인들, 천주교인들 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 주위에서요 감동 주는 사랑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사랑도 필요하지만 진짜 사랑이 뭐냐? 이 강도는, 여기서 말하는 강도는요, 이 땅에서 살면서 힘든 게 아니고요, 영혼의 강도를 만난 자예요. 그대로 가만두면 죽는 겁니다. 멸망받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수많은 사건들이 뭐냐면 영혼의 강도 만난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이 강도 만난 자를 치료하는 선지자들이 구약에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할까요? 다니엘서 3장에 보니까 느부갓네살이란 신바벨론의 왕이 그 대제국을 이루었죠. 자기의 위상을 높이려고 높은 신상을 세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낙성식 할 때 모든 국민들이 다 나와서 이 신상에 절하라. 악기를 연주할 때 절하라. 만약 하지 아니하면 풀무불 속에 던져 넣겠다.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악기가 연주되자 모든 사람이 다 절하는 겁니다. 그 신상은 엄청난 신상이에요. 금으로 만드는데 높이가 30m, 폭이 3m. 근데 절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 나라에서 잡혀온 사람 가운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아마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외에도 많은 유대인들이 끌려왔는데, 포로로 끌려왔는데 그들은 다 절했어요. 절하지 않은 사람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왕에게 이제 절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이 사람들을 고발하니까, 왕에게 고발하니까 왕이 불렀어요.
너희들 혹시 너희들이 섬기는 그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못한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기회 주겠다. 그럼 내가 용서하겠다. 왕이요, 우리 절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섬긴 하나님은 왕이 혹시 우리를 풀불 속에 던져 넣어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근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고 풀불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진짜 지금 중요한 얘기는 뭐냐? 이 풀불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옥의 풀불이 있습니다. 이 풀불은 잠시 고통받다 끝나지만 지옥의 풀불은 꺼져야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백함으로 결국 풀불 속에 들어갔지만은 그들은 몸 하나, 실루아기 하나 타지 않고 다 보호받았습니다. 이 세 청년은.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에게 그가 지금 얼마나 잘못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보여준 겁니다. 느부갓네살이요, 당신 영혼의 강도 만나서 잘 모르고 있어요. 조금만 더 가면 당신의 생이 끝나면 당신은 풀보다 비교도 안 되는 뜨거운 불 속에서 고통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강도 만난 당신들의 모습을 정확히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풀불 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보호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 죽음을 택함으로 영원한 풀불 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것은 그 당시에 느부갓네살 왕을 비롯한 바벨론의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화제거리였습니다. 우리는요, 분명히 아실 것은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앞에 절합니다. 심지어 기독교인도 그것 때문에 예배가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기도 생활을 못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라고는 거대한 신상 앞에서 영혼의 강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걸 모릅니다. 만약에 이 강도 만난 사람이요, 피투성이가 쓰러지는데 뭘 알겠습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니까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합니다. 그 신상 같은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 자신이, 이 몸이 신상이에요. 이 몸이 원하면 예배생활 못해. 기도생활도 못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은 신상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따라갑니다. 물질 따라갑니다. 물론 그게 필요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사람도 사귀고 결혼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사업도 하지만요, 우리의 진짜 가치, 이건 놓치면 안 됩니다. 주님이십니다. 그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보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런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육신, 이 몸의 정욕이죠. 안목의 정욕과 눈이 보기 좋은 겁니다. 이생의 자랑, 자기를 과시하는 거죠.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 영원히 하늘나라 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한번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사랑하고 있는가? 나에게 주님보다 더 큰 어떤 가치가 있는가? 혹시 내 영혼이 그렇게 하면서 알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강도만한 영혼이 아닌가? 그럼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 강도 만났다고 혹시나 여러분이 여겨지는 여러분이 영의 눈을 뜨는 시간이야. 여러분은 지금 알고 있지만 강도 만난 내 가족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적당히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적당히 믿을 가치라면 믿음은 사실은 포기해야 합니다. 이 믿음의 가치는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영생이 뭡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구약을 읽어야 이 하나님이 압니다. 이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하시는 분이구나. 우리를 철저하게 지키시구나. 우리의 영원한 삶의 주인은 주님이시구나. 하나님이시구나. 이게 구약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땅의 짧은 생을 끝나면 우리 앞에 영혼의 삶이 펼쳐집니다. 그 영혼의 삶이에요. 강도 만난 자는 그대로 두면 죽습니다. 강도 만난 자는 눈과 치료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아닙니다. 어머님 이게 아닙니다. 여보 이게 아니야. 애들아 이게 아니야. 이 강도 만난 자에게 우리는 치료하듯이 말씀으로 치료해서 그들을 살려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요, 예배당에 나오지만 우리의 사랑의 관점은 다른 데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이 땅의 삶을 열심히 살아야 하지만 우리의 사랑의 관점, 과연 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지금 강도 만난 자를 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을 사랑한 자가 강도 만난 자예요. 이 세상의 모든 가치를 두고 있는 자가 강도 만난 자예요. 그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마치 여기 보니까 포도주 또 기름으로 상처를 만지듯이 우리는 포도주와 같은 하나님 말씀으로 기름 같은 성령께서 하시는 것으로 이를 치유하시고 우리가 이 믿음에 서도록 돌봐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에서 이 하루를 우리는 세상이라고 하는 신상에 전하지 말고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그 사랑함, 사랑의 고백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